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19일이고요. 긴급히 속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검이 윤석열 대통령 조기에 구속 기소했습니다. 조사를 건너뛰었는데요. 조사에 비협조적이었다라면서 양형에 그 부분을 반영하겠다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한 게 아무것도 없는 특검. 드론 보낸 것 같고 외환을 엮으려고 했잖아요. 외환은 기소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보여주기식 특검이 망신주기 말고는 할 게 없다라는 것이 드러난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소식 빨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검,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기소했습니다. 계엄 통제 장치를 무력화했다. 외환죄는 앞으로 추가 수사하겠다. 그러니까 쪼개서 기소한다라는 거죠. 헌법상 계엄 심의권을 침해했다. 사후 선포문, 체포 저지 등 5개 혐의. 하지만 외환 혐의는 이번 기소에서 빠졌습니다. 구속 연장에도 조사 담보가 어렵다라는 이유로 구속 9일 만에 그냥 기소를 했는데요. 향후 조사 불응 시 체포영장 강제 수사라는데 결국에는 강제로 끌고 나오겠다라는 거죠. 세계 특검 중 첫 기소입니다. 남은 4개월 수사기간 윤석열 대통령의 드론 사령부와 관련된 드론의 작전에 대해서 외환 이걸 엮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덕수, 이상민 등 국무위원 수사에 박차를 가하겠다. 뭐 이런 입장이라는 건데요. 아무것도 진행된 거 없이 그냥 기소를 한 겁니다. 12.3 비상계엄 관련 내란 외환 사건을 수사하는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난 1월 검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본부에 의해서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요. 또 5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에는 특검이 지금 재판을 공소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결국에는 혐의의 이름만 늘어났을 뿐 내용은 같은 내용이죠. 특검은 수사에 비협조적인 태도로 윤석열 대통령이 일관했다라고 주장하면서, 아니 진술 거부권 내지는 부적절한 구속에 대해서 저항하는 것, 이게 어떻게 비협조적인 태도입니까? 그죠? 그래서 어쨌든 추가 조사 시도가 무의미하다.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자신이 있으면 직접 윤석열 대통령 그 강제구인을 할 수 있으면 하면 됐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검찰 특검은 구치소에서는 못하겠다. 어쨌든 전직 대통령인데 예우는 지켜야지. 이 입장 아니겠습니까? 그럼 자기들이 하면 되지. 자기들이 못해놓고서는 지금 와가지고 추가 시도는 의미가 없다? 그건 니들에게도 책임이 있는 거예요. 구속기간 연장 없이 그냥 조기 기소를 결정했다는데요. 수사 개시 한 달 만에 몸통의 기소에 성공했다라고 표현하는데 성공한 게 뭐가 있습니까? 이미 기소 다 해놓은 거. 거기에 달려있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에 달려있는 것들을 법리적으로 그냥 추가한 거잖아요. 끌어다가 저인망처럼. 여러분들 기억나시지만은 뭐 양승태 대법원장이라든지 전광훈 목사님이라든지 걸 때 보면은 막 수십 개 혐의를 걸어버립니다. 근데 그 수십 개 혐의들 다 어떻게 됩니까? 다 싹 다 무죄 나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거의 다 무죄 나왔죠. 결국은 망신주기 특검이라는 게 드러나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외환 갖고 그 난리를 쳤습니다마는 외환으로는 기소를 못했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외환으로 기소를 하겠다라는 주장인 거죠. 자, 한덕수 국무총리 등 불법 비상계엄 공범들에 대한 수사에 박차를 가한다는데 생뚱맞게도 한덕수 총리 공범이 돼버렸습니다. 이거는 그야말로 윤석열 정부에 소속돼 있던 사람들은 다 끝장을 내버리겠다라는 얘기밖에 더 되겠습니까? 완장차고서는 흥분한 특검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날뛰고 있는 겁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각종 의혹 수사를 위해 함께 출범한 3대 특검 가운데 첫 기소 사례인데요. 자, 특감팀은 오늘 오후 2시 40분 윤석열 대통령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허위공문서 작성 및 동행사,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 공용서류 손상, 대통령 경호법 위반, 특수공무집행 방해, 범인 도피교사 혐의로 구속 기소했다는데 여기서 몇 개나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자, 윤석열 대통령은 국무위원 9명의 헌법상 권한인 계엄심의 의결권을 침해한 혐의를 받는다는데 국무회의 외관만 갖추려 했다라는데 이게 형식을 갖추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식적 정의를 따지는 거지 그 의도를 어떻게 합니까? 사람 머릿속에 그걸. 그리고 일격에 전격적으로 계엄을 하기 위해서 국무위원들을 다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전쟁 나서 계엄을 선포할 때, 그죠? 전시 동원령 플러스 계엄을 할 때, 폭동이 나서 계엄을 할 때 국무위원들 모일 때까지 기다리란 말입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폭동이 나도 계엄을 선포할 수 없는 나라가 돼버렸어요.
비상계엄 해제 후에 계엄이 한덕수 전 국무총리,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부서한 문서에 의해 이루어진 것처럼 허위 계엄 선포문을 만들고 대통령 기록물이자 공용서류인 이 문건을 파쇄에 폐기한 혐의도 있다라는데요. 이거는 무효라니까 예, 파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박지영 특검보, 헌법상 마련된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대한 사전통제 장치를 무력화했다는데 아니죠. 사전통제 장치는 핵심이 아닙니다. 사후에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헌법 헌정질서 파괴의 뜻은 추호도 없었다는 허위 사실이 담긴 언론 보도를 외신에 전파하도록 지시했다. 그 계엄 선포에 대해서 설명한 거죠. 자기 입장에서. 참나, 별게 다 죄가 됩니다. 수사를 대비해 여인형 전 국군 방첩사령관 등의 비화폰 통신기록 삭제를 지시하고 대통령 경호처의 공수처 체포영장 집행을 막도록 한 혐의도 받는다라는 건데요. 경호처는 할 일이 대통령을 지키는 일인데 그럼 뭐 어쩌라는 말입니까? 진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나 특검팀 계엄 선포 명분을 쌓기 위해 북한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켜 북한을 도발하려 했다는 외환 혐의는 공소장에 담지 못했습니다. 혐의 자체에 군사 기밀이 포함될 수밖에 없는 데다가 한창 수사가 진행 중인 점을 고려했다는데요. 아니 근데 실제로 그 부분이 명분이 쌓였습니까? 안 쌓였죠. 그리고 만약 북한을 도발하려고 했다, 참 라고 한다면 계엄 직전에 했겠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계엄 직전에 막 보냈을 텐데 11월에 보내고 말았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 드론이 북한에 가서 평양에 가서 작전하는 게 어떻게 죄가 된다는 말입니까? 외환죄가 된다는 말입니까? 북한과 공모했습니까? 북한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였습니까? 이 정도 되면요, 법치, 법리, 원칙 이런 단어, 정의, 공정 이런 단어는 특검에 갖다 붙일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특검은 일반 이적 및 직권남용 혐의를 적용해서 드론 작전사령부, 국방부, 방첩사령부 등을 전방위 압수수색했고 지난 17일 김용대 드론사령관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는데요. 김용대 사령관의 조사를 이어갈 예정인데 김용대 사령관 같은 경우는 이미 유서까지 써놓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34년 동안 군생활 해온 결과가 간첩 혐의를 받는 것이라니 하면서 지금 한탄하고 있죠.
외환 혐의 수사 진척 상황에 따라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추가 기소될 가능성도 있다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외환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만은 또 조사를 요청하고 불응할 경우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강제로 구인을 하겠다는 계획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문제는 건강의 문제가 심각했어요. 당뇨도 있고 안질환도 있고요. 또 간 수치도 정상인의 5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강제구인 3차례 시도했지만 서울구치소가 전직 대통령을 물리력을 행사해 강제로 데려가는 것이 어렵다고 주저하면서 불발됐다는데, 그러면은 강제구인 지휘가 아니라 직접 강제구인 하러 들어왔어야죠. 자, 보류됐다고 하는데 그렇다면은 지금이라도 한번 강제구인하는 모습을 보여주던가, 용기가 있으면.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자, 윤석열 대통령 구속 적부심이 기각되자마자 바로 그냥 기소한 것 할 게 없다라는 거죠. 예. 그냥 동어 반복적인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강제 인치에 나선다라는 예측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조사 시도가 무의미하다, 뭐 이런 거죠. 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발언 과정에서 혐의와 관련해서 진술을 확보했다라고 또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속영장 발부 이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아 아쉽다. 그 수사도 없이 그냥 기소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수사 과정에서의 행태는 재판에 현출시켜 양형에 반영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수사협조 안에서 구형을 높게 하겠다라는 건데요. 기본적인 방어권이라는 것도 인정하지 않았으면서 접견도 금지하는 인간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접견도 금지하는 인간들이 기본적인 인권과 방어권을 인정하지 않는 인간들이 양형에 반영하겠다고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무슨 조선시대입니까? 자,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조기 기소를 하고, 근데 사실 이미 다 기소가 돼 있어요. 참 황당하기 짝이 없는 겁니다. 내란 우두머리 주된 흐름은 이미 기소가 돼 있는 거니까 기소에 성공했다라는 거는 조금만 생각해봐도 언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어찌되었건 이제 한덕수 국무총리, 강의구 부속실장, 이상민 행안부 장관 등에 대해서 속도를 낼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한 4개월 정도 특검의 수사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과연 기소는 했지만 판결은 어떻게 날까요? 솔직히 판사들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리적으로 죄가 안 되는 것을 죄라고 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에 분통이 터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8월 15일 광화문 1000만 모여서 대한민국을 좀 바로 잡아봅시다. 우리가 진짜로 1000만이 모여서 목소리를 외치고 윤석열 대통령 무죄다! 라는 대전제, 그리고 법과 원칙에 따라 판결하라 라는 메시지라면은 충분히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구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8월 15일 날짜 비워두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